조심하고, 조심하고, 그리고 이 자세는 솔직히 좀 뭐냐, 힘들어요.
자, 안 다치게 한다, 안 다치게.
네, 그래서 뒤집기 하실 때는 최대한
자, 끄는 거 조심하고. 자, 시작.
방금 말씀한 대로 거리 좀 줄여보세요.
그리고 바위에도 올라가면서 거리 준비하고 있고.
준비, 자, 시작. 네, 네.
어우,
계단에서 하셔도 되고, 뒤집기 하셔도 되고.
툭, 그렇지. 주먹 힘주고 둘 다. 말리지 마. 다 모으고.
부상은 조심해. 다리를 반대편 쪽으로 보내서 반대편으로 백턴을 받아달라고. 네. 자, 됐습니다. 자, 의자 놓으시고, 자, 뒤집어보세요. 시작!
툭, 딱 나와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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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제 이렇게 야!
X자.
네. 아까 오차에서 막 요 짱놈을 한 거지. 야, 이씨!
해야죠. 자, 뒤로 올려.
아이씨, 아이씨, 더러워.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자, 아래 주시고, 아래 주시고, 자, 시작.
그렇지, 배부터. 그렇지. 다시 엄대 들어가야 돼. 엄대 이마, 다시.
네.
성근이 다 돌리고, 주먹 힘줘, 주먹 힘. 자, 둘 다 가드 올려자, 가드 올리고.
아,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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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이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어. 네, 아닙니다.
현아, 먼저 나와야지, 먼저.
자, 뒤집고, 뒤집고, 뒤집고.
배, 들어가. 배, 훅!
네.
그렇지.
으,
손으로 조심하고.
보고.
다 올려야지, 보고.
아, 예, 아이, 알았어.
다 천천히, 다시 배부터 해봐.
어이, 뒤집으세요.
아까 들어가고.
계속 한 개만 더.
다 돌려.
계속.
다리 잡고.
계속.
다리 겹치지 마, 현우야, 지금.
예. 계속.
오케이. 자.
계속.
그, 성근이는 이제, 아직 성근이가 뛴다, 알지?
자, 휴식. 한 단 빠졌어요. 두 개 다 했어요.
다리가 자꾸 겹친다고, 니. 야, 다리가 이런 식으로 계속 잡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야, 이거 계속 비틀거리잖아. 야, 니가 여기 어떻게 나오는데, 주먹이. 잡아, 계속, 알지? 니가 그러니까 자꾸 비틀거리지. 야, 맞다리 치고 너 이러고 어떡하라고. 잡아, 알지? 겹치지 마, 다리. 그리고 아까 배부 들어간 거 굉장히 좋거든. 다리 줘. 너 기다리지 말라고, 알지? 자, 시작. 다리 힘줘. 비틀거리지 말고. 배 앞뒤 깔고. 원투하면 안 맞는다고. 알지? 오케이, 다시 다리 잡고. 배부터 해봐. 오케이. 다 돌리고, 봐, 봐. 거기 다시 배부터 들어가야지, 배. 아이고.
위에 주면 무조건 막혀, 들어갈 때. 해봐. 다리 바깥으로 조금만 더 빼고. 가드 올려라. 그렇지. 그런 걸로 다시 해봐.
동영상하고 유튜브에 있어요. 네, 힘내라고.
먼저 해봐, 먼저. 네, 훅! 어우, 그렇지.
자, 해보실게요.
가드 올려, 가드 올려. 휘두르지 말고.
일주일
다리 잡아, 현우야. 겹치지 마.
네. 아, 이게 한국말로 쓰거든요. 근데 걔들이 쓰는 거하고 네. 아니, 한글로 바꾸는데 머리를 모르더라고.
가드 올리고, 현우야. 다시 앞으로.
저는 몰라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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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야.
시작.
가드 올리고. 어이구, 어이구. 둘 다 가드 올려, 둘 다 가드.
지금 여기 학교에 오면서 이제 다른 걸로 쉬어가야 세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면 3라운드 끝나면
휘두르지 마.
비행 짜고. 자, 시작! 자, 비켜주시고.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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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30초, 30초.
내려와.
힘내세요.